네, 안녕하세요. 샐리입니다. 제가 아까 방금 2층 되는 모습 딱 찍었는데, 기기가 그거 뭐라 해야 되지? 녹화 크기가 다 됐다고 해서 끊겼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삭제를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2층 됐었는데 보여주질도 못하네요. 휴대폰이 말썽이에요, 말썽. 네. 제가 이거 2층 액괴를 지금 계속 만지고 있는, 지금 다 했어요. 2층이랍니다. 아, 잠깐만, 여기 머리카락. 누구 머리카락이야, 이건? 우리 건 아닌 것 같은데, 머리카락 아니고 그거 같다. 붓으로 섞은 지가 좀 있었으니까. 볼까? 아, 예쁘다. 아, 나 좀 손 씻어야 되는데. 좀 그거 들어오니까. 아, 손 씻고 와야 되는데 지금 또 시청자 여러분이 기다리세요. 빨리 씻고 올게요. 했었어요. 손에 묻은 흙만 제거하면 되니까. 아, 아까 전에 뭐 영상 찍었거든요. 영상 찍었는데 흙만 제거했어요. 아, 손에 묻어. 아, 묻는 게 아니라 물이 묻어. 알맹이랑. 아, 예쁘다. 역시 맨날 봐도 좋아요. 왜 맨날 이것만 하세요? 이러시죠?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이것을 물 넣고 좀 섞을게요. 물 좀 떠다 가지고 와야 되는데. 준비가 안 됐어, 많은 준비가. 에이. 죄송합니다. 맨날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샐리. 여기다가 물을. 아, 물 많다야. 진짜 많다. 많으면 안 돼. 넣고 섞어줍니다. 섞으면은 알맹이가 이래 나오거든요. 이런 알맹이들을 다 버려줄 거예요. 없나? 아니, 왜 여기다 들어가니? 어? 얘, 들어가면 안 돼, 아가야. 아가야? 나와, 나와. 잠깐만. 뜨! 나왔어.
알맹이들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많아요. 많은데 알맹이를 제거하지 않겠습니다. 전 그냥 귀찮아서요. 어쩔 수 없어요. 알맹이는 제거할 수 있긴 한데 너무 알맹이를 하려면은 그게 필요해요. 통이 두 개가 필요한데 두 개가 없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었던 게 다 삭제가 돼서 다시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예전에 봤었던 것 같은데? 어디서 봤는데? 이러시더라도 좀 죄송해요. 원래 다 찍어놨었는데 다 이어가지고 할라 했는데 녹화 파일이 없어가지고 삭제돼서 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제가 지금 아주 잘 섞고 있어요. 진짜 잘 섞고 있거든요. 계속 물을 추가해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너무 흐물흐물 물대지 않게까지만 잘 섞고 있거든요. 오! 안 떨어뜨렸다. 다행. 아, 잠깐만. 아, 얼굴에 뭐가 묻어서 죄송합니다. 다리 이동. 다시 탱글탱글해졌어. 탱글탱글하고 손에도 많이 묻고. 잉. 풍을 제가 잘 못할 거예요. 방금 학교를 갔다 와서 풍을 크게 못해요. 스트레스? 겸.
이게 용량이 작죠, 이게. 아, 생방송하고 싶다. 루팅하면 된다던데. 아, 여러분, 제 영상 보시고 루팅하는 법이나 아니면 기기를 좀 업그레이드? 안드로이드를 4.4나 5.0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럼 여러분께 생방송으로 찾아가겠습니다. 그 전에, 아우, 좀 떨어져. 좀 떨어져. 머리카락 있는데 안 떨어져요, 님. 야, 머리카락 떨어졌다. 손에는 많이 안 묻어요, 이게. 어쩌다 한번 묻죠. 저처럼 손에 물기가 있으면 안 돼요. 네, 고무줄. 고무줄 안 돼. 오지마. 아, 핏줄려. 괜찮아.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기다리시면 안 되니까. 파뽕! 흘러내린다. 왠지 모르게 흘러내리는 느낌이 든다. 그러죠? 바닥에서 물과 섞어진다. 아, 이 찹찹찹 소리 너무 좋아. 원래 브금 넣으려고 했는데 소리가 너무 좋아서 못 넣겠네요. 뭐 원래 브금을 잘 안 넣었지만 넣으려고 했는데 브금은 넣을 노래가 많이 없어서. 예전에는 튜브 할 때 댓글에 노래가 잘 안 맞는 듯 이렇게 해서 댓글에, 그래서 아, 어쩔 수 없이 이제는 안 넣어야겠다. <laughs> 그런 생각 때문에 다시는 못 넣겠어요. 이제 브금을 여러분들이 댓글에 여기에는 이런 브금이 알맞을 것 같아요 라는 댓글이라도 좀 써주시길. 아, 노래 파일 좀 보내주셔도 돼요. 저 이메일이나 그런 거 다 알려드릴게요. 이메일은 알려줄 수 있죠? 카톡 아이디는 구매 모집에 있고. 자, 우와! 풍선 이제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풍선 만드는 비법 알려드릴까요? 제가 예전에 한번 발견했던 건데, 먼저 이것을 첩첩첩하에서 랩을 이렇게 늘린 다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끝! 되게 쉽죠? 다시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걸 첩첩첩해서 넓게 펴주세요. 끝을 들어서 이렇게 랩을 만들어주신 다음 이렇게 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랩을 만들고 이렇게 탱글거림 짱인데 흐르기도 되게 좋네. 흐르기는 LTE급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와이파이는 잡힐 것 같네요. <laughs> LTE처럼 빠르게 흘러내리진 않는데 흘러내리긴 흘러내린다 그 뜻이에요. 잠깐만, 물이 아직 남아있었어. 물 넣고 다시 섞어야지. 물을 남기면 안 돼. 남기면 안 된다고. 남기면 안 되는데 왜 넌 들어가기 싫어하니 많이. 됐어. 넣고 뚝 섞는다. 지금 이게 액괴 우린 물을 지금 섞고 있어요, 제가. 아니면은 잘 안 뭉치거든요, 물만 섞으면. 벌써 뭉치네. 아니, 섞지도 않았는데 거의. 빨리 섞여, 빨리 뭉쳐서 이것을 빨리 그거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가풍하는 법을 제가 스스로 거의 터득했어요. 용이님이 좀 알려주신 거랑 뭐 등등 있죠. 용이님 지금 학교 갔을걸요? 아마 방과후가 있어서. 아마 용이님도 그거 이셨을 텐데, 방학? 방학이실 거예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방학이니까 막 저희 사무실이나 그때 많이 찾아왔겠지. 마치고 온다고 했는데 놀러. 좀 이따 올 거예요. 마치고 바로 온다고 해서 학교랑 거의 차이 안 났죠? 아마? 학교가 달라서 저희가. 다른데 어떻게 만났냐? 매니저 모집을 해서 만났는데 거의 좀 비슷한 학교에서 가까워서 그래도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히히. 어떻게 제가 용이님을 만나서. 용이님 채널도 있으니까 구독해주세요. 하지만 제 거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된. 용이님 보면 또 화나실 듯. 괜찮아. 괜찮을 거야. 완전 출렁거려 이거 이제. 흐르기 LTE급 되겠는데 이 정도면. 더 느려진 것 같은 느낌인데. 풍덩거림은 있네요. 얼마나 풍덩거릴까? 아, 먹고 싶다. 주릅.
되게 이게 노랑이, 액괴 노랑이 그랑 비슷하죠, 되게. 예, 하지만 만드는 방법은 훨씬 다르다는 여러 과정을 거쳤어요, 얘가. 그래서요, 그 액괴보다 단점도 있지만은, 좋아, 좋아. 칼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칼이가 가출했어요. 그래서 칼이 안 보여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주인공을 바꾸려고 합니다. 우하하. 요즘 방송활동 못하는 이유가 마크 사라졌다 했잖아요, 제가. 올렸네, 영상? 그것 때문에 마크를 잘 못하고 있어요. 벌써 13분이네요. 이제 마칠 시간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 액괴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예. 막 너무 간단한 그런 거 말고요. 이 액괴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이 액괴의 성질을 보시고 한번 해주세요. 자, 성질은 이렇게 랩이랑 바다풍선은 잘 됩니다. 바다풍선이 잘 되니까 랩도 잘 되겠죠? 보이시는 대로 랩이 잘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다시피 볼이 있어요, 볼. 그리고 퐁당거림과 출렁거림이 있죠. 왜냐, 물을 좀 많이 넣었기 때문에. 이게 아이폼이나 소다는 안 들어가, 아니, 아이폼 들어갔고 소다나 물풀은 안 들어갔어요, 이게. 소다랑 물풀 없으신 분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폼이나 그런 걸로 사용을 했답니다. 이제 그럼 여러분, 빠잉. 출렁, 출렁, 출렁. 아, 너무 좋아. 그럼 여러분, 바다풍선을 만들고 마치도록 할게요. 허이, 됐다. 바풍. 터트리면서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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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